So crunchy, so flavorful.
And now it's time for the hottest flavor available.
I'm ready.
케이에프씨의 나라 미국에서 또 다른 케이에프씨로 진출한 한국식 치킨 브랜드들이 레전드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비비큐, 비에이치씨, 교촌 국내 치킨 삼 사는 지난해 해외에서 약 천삼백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K콘텐츠 열풍에 힘입어 전 세계 곳곳에 지점을 낸 결과 전년 대비 매출이 오십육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 먹는 치킨은 웬만하면 맛있죠. 점점 더 내수 경쟁이 치열해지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 K콘텐츠, K푸드 유행에 힘입어 해외로 진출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K치킨이 미국 중학교 급식으로까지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미국 동부 뉴저지주 올드타판 지역 중학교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학생들이 먹고 싶은 메뉴를 투표해 Special Meal Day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투표 결과를 보면 한국 치킨이 단연 인기입니다. 평소 맛없는 음식만 급식으로 먹던 미국 학교에 한국 치킨이 들어가자 미국 급식 생태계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한국 치킨 맛을 보고 감탄을 쏟아내고 K치킨이 나오는 날 급식실은 잔반 없는 날이 되고 있죠. 이곳 학생들은 작은 닭고기 조각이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너무 맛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급식에 나오면 좋겠습니다. 윙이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옆 사람 먹는 소리가 들릴 정도예요. 솔직히 수요일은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을 먹으러 학교에 옵니다. 제가 먹어본 치킨 중 가장 육즙이 풍부한 치킨 중 하나일 것 같아요. 간장 마늘 맛은 매워요. 치킨이 너무 맛있어서 집에 도착해서도 배가 안 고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치킨과 무조각이에요. 하얀 무가 맛있습니다라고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죠. K치킨은 미국 엘에이 고등학교 학생들에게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바 있습니다. 지난해 전교생을 대상으로 한 비비큐 치킨 파티에서 당시 K치킨을 처음으로 맛본 현지 학생들은 먹어봤던 치킨 중 최고입니다. 껍질이 바삭하고 육즙이 풍부합니다. 껍질 아래의 고기는 기름으로 인해 윤기가 좔좔 흐릅니다. 아마도 제가 먹어본 프라이드 치킨 중 가장 육즙이 풍부한 것 같습니다. 열일곱 평생 동안 이 치킨을 못 먹어봤다니 너무 억울하네요. 제가 죽으면 천국 대신 이 치킨이 만들어진 곳으로 보내주세요. 내가 아는 좋은 형용사 다 붙어도 되는 맛입니다. Best of the best가 거짓말이 아니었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K치킨의 인기 시작에 맞춰 가장 먼저 해외 진출을 한 비비큐는 미국 등 글로벌 사업 매출이 늘면서 실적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비비큐는 지난 이천삼 년에 해외 진출을 시작해 현재 미국 이백오십 개 매장을 비롯해 오십칠 개국에서 칠백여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비큐의 미국 진출 전략은 미국 언론에서도 자주 조명되고 있는데요. 비비큐는 지난해 미국 잡지 네이션스 레스토랑 뉴스가 발표한 가장 빠른 성장세를 기록한 외식 브랜드로 삼 년 연속 선정되면서 이미 맛과 인지도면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올해 초에는 미국 푸드 전문 매거진 테이스트 오브 홈이 뽑은 최고의 후라이드 치킨 일 위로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테이스트 오브 홈은 천구백구십삼 년 발간된 이후 월평균 웹사이트 방문객 이천만 명이 오는 미국 푸드 전문 매거진으로 큰 인지도를 갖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케이에프씨, 파파이스, 윙스톱 등 미국 내 쟁쟁한 글로벌 브랜드를 제치고 치킨과 윙 부문에서 모두 일 위에 올랐다는 것은 엄청난 영향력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테이스트 오브 홈의 기사를 쓴 크리스티나 반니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요리 권위자로 티비에서 음식 관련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비비큐에 대해 Best of the Best Quality라는 브랜드 이름의 의미를 체감할 수 있는 치킨이다. 평가 대상 중에서 가장 촉촉한 속살을 유지하면서도 담백하면서도 바삭한 튀김옷이 이상적인 조화를 이뤄 즐거운 맛을 제공했다고 극찬했습니다. 비비큐는 미국에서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치킨에 대해 더욱 확실히 알리고 있는데요. 미국 비비큐는 한국어 표현과 감탄사까지 미국인들에게 가르치는 광고를 공개했습니다. 케이팝에서 영감을 받은 음악을 배경으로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을 말하는 법이라는 광고에서는 비비큐 치킨 폼 미쳤다와 매콤달콤한 내 최애라는 문장으로 엠지세대들이 쓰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동시에 최고로 맛있는 한국 치킨의 맛을 표현했습니다. 기량이 좋다, 멋지다는 뜻으로 쓰이는 표현 폼 미쳤다와 아이돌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멤버를 지칭할 때 쓰는 단어 최애는 국내 엠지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신조어인데요. 이 광고를 보고 미국 젊은 세대들이 맛있는 한국 치킨을 즐겨 먹으며 폼 미쳤다, 최애 같은 한국말을 배우는 것은 치킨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가장 강력한 K문화 중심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비큐, 비에이치씨, 교촌 등 한국 브랜드뿐만 아니라 현지에 많은 한국식 치킨집이 생겨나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미국에서 프라이드 치킨집을 운영하던 샘은 한국인의 도움을 받아 한국식 치킨집으로 전향하고 대박이 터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샘의 어린 딸이 희귀병을 앓고 있어 아무거나 먹일 수가 없는데 한국식 재료와 양념으로 재탄생한 자신의 치킨은 마음 놓고 먹일 수 있다는 점도 특별했습니다.
This is so good. This is probably the best wing I've had ever. I'm not kidding. This is fantastic.
These are the gochujang Korean fried chicken wings, Wing Wok's most popular dish, and for good reason.
If you don't know, Korean fried chicken is unique because it's fried twice, which makes it extra crispy. And then part of our process that's very unique is we finish the sauces in a wok. So the wok is six hundred degrees at the center. It reduces the sauce to make it thick. It enhances the flavors, and then we toss your wings in it, and they're ready to go.
The idea came from co-owner James Park, who was born in South Korea, and his family moved to the U S when he was a child.
It's everything that I enjoyed as a kid growing up and eating. So what great opportunity for me to just sort of reminisce and bring that back and, and share that with the rest of Denver, Colorado.
And it's not just the outstanding flavors that make Wing Wok stand out, it's the gluten-free menu with all-natural chicken from Redbird Farms.
We love the fact that, uh, someone like my daughter, who, uh, has celiac, She really can't safely eat anywhere else. Uh, so it was really important to us to put together a menu where my daughter, uh, Ginger, could come in and eat anytime and, you know, not get sick and feel great.
And word is quickly spreading about all of the flavors, including the Korean dry rub buffalo wings with homemade blue cheese sauce.
I love this so much that I don't care that I just made a mess all over my face.
Uh, you're doing great.
It is really good. Great seasoning, and that blue cheese sauce is fantastic. It's delicious.
Or the Sam burrito with chicken tenders covered in gochujang sauce, fresh slaw, kimchi fried rice, and cilantro jalapeno dipping sauce.
In it goes. I'm in love. I'm in love with this burrito and this sauce.
Firing up a wok full of flavor.
샘은 한국식 치킨에 대한 자부심이 높습니다. 한국식으로 치킨을 만들면 일반적인 치킨과 달리 맛과 퀄리티가 뛰어나기 때문에 아이 어른을 가리지 않고 인기가 높다며 양념치킨과 김치볶음밥의 조화가 훌륭해 두 가지를 팔면서 더욱 고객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치킨이 특별한 이유는 바삭하면서도 글루텐이 없는 튀김 반죽과 두 번 튀기는 한국만의 요리 방식 때문입니다. 또한 매운맛 소스도 외국인이 못 먹을 만큼 매운 게 아니라 감칠맛 나는 고추장 베이스의 매운맛으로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은 중독적인 맛이라고 하죠. 삼십 년 요리 경력을 가진 유명 셰프 제프리 제카리아는 한국 치킨을 한입 맛보고 바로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치킨과 곁들여 먹는 꿀조합으로 김치볶음밥이 떠오르면서 김치찌개, 삼계탕, 어묵탕 등 점점 더 한식에 빠져들고 있는데요. 우리 한식이 좋은 음식으로 더욱 많이 알려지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